네, 안녕하세요. 붕붕스윙 김코치입니다. 붕. 네, 요즘 수직낙하 엄청 핫하잖아요. 근데 제가 수직낙하 같은 경우는 연습할 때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더 쉽게 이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그런 꿀팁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진짜 꿀팁이에요. 저도 수직낙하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이 수직낙하를 할 때 저는 좀 너무 왼쪽의 느낌으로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니까 이게 사실은 왼쪽으로만 계속 주도를 해가지고 이 훅이 너무 많이 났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좀 막혀서 훅이 많이 났었는데, 저는 이 느낌을 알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특히나 왼쪽으로 주도를 하는 그런 느낌을 하기에는 자꾸 이제 스피드도 안 나오고 컨택 미스도 많이 났고 큰 훅도 많이 났고 그래가지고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이 가장 효과적이었었어요. 우선은 공을 칠 때는 양손이 균등하게 이제 사용되어야 합니다. 백스윙 top에서 이제 다운스윙을 할 때 왼쪽이 어느 정도 좀 주도를 해줘야 하는데, 이때 이제 이 정도까지 내려왔으면 이 순간에서는 사실 오른손으로 쳐줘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른손으로 스피드를 내줘야 정확한 컨택과 그리고 거리까지 이렇게 가져갈 수 있는데요. 이거를 한 번에 느끼기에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이거였습니다. 먼저 이제 어드레스를 하고 정렬을 해준 다음에 어깨하고 골반은 그대로 냅두고 오른발만 왼쪽 뒤꿈치 정도 빼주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백스윙은 똑같이 드시고 내리는 거는 왼쪽으로 내리되, 이때 약간 오른발에 약간 저항을 조금 느끼고, 이 상태에서 왼손이 제 허리쯤에 내려왔을 때쯤에는 이때는 오른손으로 이렇게 쳐줘야 합니다. 이런 연습이 조금 더 쉽게, 그러니까 오른손이 써져야 하는 그런 타이밍을 조금 더 쉽게 느끼려고 하면은 테니스의 포핸드 스트로크를 조금 생각하면 좋습니다. 옆, 옆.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 이제 왼손으로 먼저 주도를 해주고, 그러니까 왼쪽이 주도를 먼저 해준 다음에 오른손으로 방금 테니스 스트로크 했던 것처럼 그런 이미지를 연상시킨 거를 똑같이 이렇게 적용을 시키면은 훨씬 더 스윙 스피드를 늘리는 그런 느낌, 헤드 무게를 느끼는 느낌, 그 느낌을 느끼기가 훨씬 더 쉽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실 골프를 연습할 때 어떤 이런 동작을, 한 부분적인 어떤 동작을 생각을 하게 되면 스윙이 좀 잘 안 되더라고요. 저는 골프라는 이제 운동도 하나의 연결된 운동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 경직돼서 연습하는 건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하나의 동작을 생각하면서 연습하려고 하는데 그런 연습 방법 중에 하나가 이런 겁니다. 가장 저한테 효과가 있었어요. 마치 저희가 공을 이렇게 던질 때, 멀리 던질 때 이런 식으로 뭔가 자연스럽게 몸이 나가는 이런 본능적인 연습을 좋아하지, 멀리 던지기 위해서 발은 어느 정도 들어야 하고 어느 정도 내미는 상태에서 팔꿈치 각도는 어떻고, 사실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저는 연습 방법이 굉장히 어려워져서 이런 방법보다 최대한 멀리 던지는 그런 연습, 또는 최대한 멀리 던지기 위해서 어떤 느낌을 이렇게 연습하면 좀 좋은지 그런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하면서 연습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수직 낙하도 여러분들이 무조건 내리고 이렇게 치기보다 약간 내가 한 번에 이렇게 느껴주기 위해서 어떤 느낌으로 해야 좀 더 나한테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더 쉽게 할 수 있는지 이런 걸 조금 고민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다 같이 붕붕스윙 하세요. 안녕!